오늘은 과산수소라고 해서 이제 그 상처 났을 때 바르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제 샀어요. 왜 샀냐면 이게 소독할 때, 청소할 때 쓸 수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저는 소독용으로만 생각했는데 청소할 때 쓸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써보고서는 이제 인터넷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궁금증이 생겨서 한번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큰 걸 사면 많이 쓰겠다 해서 큰 걸로 샀어요. 18kg예요. 짠, 크죠? 18kg니까 굉장히 쌀 한 가마 정도 넘는 거죠. 원래 한 가마는 40kg인데 요즘 한 가마는 20kg죠. 그래서 대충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 이제 과산화수소라 써 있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이 과산화수소라고 써 있는데 이게 그 과산화수소고 이제 그 식품 같은 거, 그 뭐 청소할 때 이제 요걸 쓰면 그 박테리아 같은 거를 이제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어항인데 이런 기구 같은 거를 청소할 때 그냥 그 식초로 했더니 식초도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하게 안 되고 그런 형태인 거예요. 근데 이제 과산화수소를 이제 희석해서 쓰니까 냄새도 바로 없어지고 이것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 새로 사게 됐어요. 그래서 좀 이제 이런 걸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가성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위생적으로 이제 관리해야 되는 분들, 그쵸? 이런 기구나 뭐 이런 닦는 거에 대해서 이제 완벽하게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약간은 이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비린내 많이 나시는 분들은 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장치에 비린내가 안 나면 쓸모가 없는데, 이제 비린내가 많이 나고 이제 씻을 때마다 곤욕이고, 그쵸? 그럴 때 이제 과산화수소가 많이 도움이 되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과산화수소 이제 활용 방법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희석해서 물에다가 희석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써보니까 식초보다 더 강한 것 같아요. 강하면서 이제 잘 소독해 주는 것 같아요. 그 어항 같은 경우에 이제 소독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잘 안 되니까 문제가 발생하고 계속 애들이 병이 나고 질병이 걸리고 박테리아, 그러니까 세균에 감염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진짜 쓴다고 해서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솔직히 다른 사람, 나 떠나선 다른 사람이 이상한 걸 쓰면, 내가 모르는 걸 쓰면 이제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가정주부들이 이걸 쓰시는 거예요. 과산화수소를. 과산화수소는 의료용인데 이걸 왜 쓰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좀 이상하다, 너무 깔끔 떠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써보니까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그 물을 정화할 때도 과산화수소를 쓴대요. 잘 몰랐었는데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완전히 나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과산화수소에 대해서 이제 검색해 보시면 되고, 너무 과신하지는 말고요. 제가 예전에 써봤는데 이걸 이제 넣기도 해요. 사실 넣기도 하는데 절대로 넣지는 마시고요. 수조 안에는 넣지는 마시고요. 넣어도 어느 정도 정화는 되겠죠. 정화는 되는데 아이들한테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넣지는 마시고, 닦는 용도로만 쓰세요. 이제 너무 좋다 보니까 이제 과신하다 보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죠. 그러니까 물건 닦거나, 그죠? 세척할 때 이제 희석해서 쓰시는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는 항상 밑에다 적어놓죠. 제가 파는 거 아니니까 광고 아니라고 몇 번 얘기했는데도 그러죠. 믿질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저렴하게 샀어요. 이게 14,000원인가 15,000원 정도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4kg짜리가 있고 18kg짜리가 있어요. 근데 4kg짜리는 가볍죠. 가벼운 대신 이제 가성비가 있죠. 이게 18kg 가성비가 더 있고 4kg는 이제 가성비가 조금 떨어지겠죠. 이것보다는 비쌀 거예요. 그렇죠? 따로따로 따로 나눠 있으니까 그걸 잘 이제 자기 이제 활용 용도에 따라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약국 같은 데서 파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 이제 그 수족관 하시는 분들 이제 물건 닦을 때 비린내가 나는 물건들이 있을 때 이제 그걸 닦는 세척제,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위험하지 않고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는, 그쵸? 세척제를 이제 소개해 드렸네요. 진짜 별거 아닌데 꿀팁이에요. <laughs> 저도 이제 이것까지 생각을 못했던 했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제 말이 뭐 못 믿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유튜브나 뭐 이렇게 서적 같은 걸 찾아보시거나 그 주부 구단들이 이제 과산화수소 이제 활용 방법 이렇게 나오니까 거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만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전 지금 늦었어요. 처음 써보는 거라서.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